어떻게. 큰일 났어, 지금. 어떡하지? 뭔가 지금 <laughs> 넘쳤어. 안녕하세요, 우리 쇼쇼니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원래 물건을 판매하는 쇼호스트가 왜 물건을 판매하지 않느냐라는 또 여러분의 의견도 있고 해서 오늘은 저희 유튜브를 함께 제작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계시는 주부상식에 올라온 상품 중에 제가 최애 상품 캐스팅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궁금하다고 해줘요. <laughs> 무엇이냐? 바로 도라지 정과입니다. 저의 사실 최애 간식이기도 하고, 특히 이제 가을 겨울 시즌에 제가 좀 이렇게 좀 당이 떨어질 때 목에도 도움이 되고 해서 사실은 뭐 도라지 정과로 좀 유명하다는 데 거를 꽤 자주 제가 사서 한번 먹어봤었는데, 이번에 그 출시가 된 이 도라지 정과가 아주 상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소개해 드릴 겸 언박싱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포장 상태도 고급스러워요. 뭐 추석 같은 때 어디 인사 가실 때 뭐 딱 들고 가시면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고, 저는 막 되게 어려운 손님 말고 어쩌다가 이제 추석에 좀 친한 지인한테 방문을 하거나 만날 때 뭘 사갔었지 생각하면 뭐 이렇게 청이라든지 뭐 간식 그런 걸 많이 사가지고 선물을 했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도라지 정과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박스를 보여. 일단 종이질이 오, 좋아요. 종이질이 벌써 나는 예삿 도라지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듯한 이렇게 무광의 차콜 색상 종이질로 지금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한 번 더 이제 속지까지 컬러가 딱 이렇게 매칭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골드 색상으로 해서 그 서울도라지의 그 로고인 것 같아요. 앞쪽에 장식이 되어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도라지 정과가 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laughs> 무슨 도라지 정과가 굉장히 실한 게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서 한 상자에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 요거는 특히 이제 나이가 좀 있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이제 저처럼 목을 많이 쓰는 분들한테 선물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하나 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 식품이나 이런 거를 전문 쇼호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지 오 모르겠지만 오 <laughs> 깜짝 놀랐어. 사이즈가 여러분 오 꺼내볼게요. 허, 대박 사건. 이만해요. 장난 아닌데요? 도라지 정과? 진짜 한 뿌리네. <laughs> 진짜 아예 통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도라지 정과는 여기서 이제 딱 이렇게 씹어서 딱 이렇게 했을 때 딱 뜯어줘야 되거든요. 되는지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되게 좋다. 쓴맛이 거의 하나도 안 나요. 왜 가끔씩 도라지 정과는 애들 안 먹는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아예 쓴맛이 하나도 안 나요. 젤리보다 맛있어, 진짜로.
쫀득한 질감이에요?
궁금하지? 먹고 싶지? 크게 잘라줄까, 인형아? 작게 잘라줄까? 어머, 이거 자를 때 기분이 너무 좋다. 자르는 이 질감 보여? 오, 이거 명절에 우리 시어머니 오시는데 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겠다.
말랑한 편이에요.
되게 말랑말랑하고 꽃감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 근데 꽃감을 가끔 요리에 사용할 때가 있거든? 근데 꽃감보다 훨씬 요리에 쓰기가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잘 물러지기도 하고, 꽃감을 쓰는 이유가 질감도 약간 이렇게 찰지고 좀 쫀득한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그 단맛도 그냥 일반 뭐 물엿이라든지 아니면 뭐 설탕이라든지 이런 거랑 조금 종류가 다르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도라지 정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인형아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제일 두툼한 부분을 드리겠어요.
근데 이것만 먹어요, 언니? 이거 하나만 먹어요? 뭐 이게 뭐 없어요?
많이 먹고 싶어?
뭐 없어요?
아니 해줄게. 일단 먹어. 맛을 봐봐. 맛을 보고 네가 알고 있는 도라지 정과의 그 맛인지 일단 맛을 한번 봐봐. 쓸 것 같아? 콧구멍이 <laughs> 커졌네. 잡숴봐.
음.
근데 되게 생각보다 근데 되게 포만감 있지 않아?
도라지 맛이 나요, 언니? 도라지 맛이 나는데 쓰지 않는.
그치? 도라지의 향 정도는 있는데 좀 이렇게 씁쓸한 그런 느낌이 없지. 그리고 요게 한 뿌리만 딱 먹어도 양이 많아가지고 둘이 티타임 할 때 한 뿌리 자르면 딱 될 것 같아.
가느다란 게 더 맛있어 보여.
<laughs> 알았어. 종류별로 드셔보셔요.
맛있어. 솔직히 전 맛있어요.
맛있네. 그러니까 그냥 호불호가 없는 맛이야.
나 이거
이것만 먹고 말기 우리 너무 아쉬우니까 집에 우리 손님들도 오늘 많이 오셨고 또 저희 유튜브 제작진들이 조금 바뀌셨어요. 식사를 좀
이걸로?
이걸로 뭘 좀 해 먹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걸로.
그냥 내가 그래도 지금 거의 20년 가까이 탑 쇼호스트인데 음식을 소개를 하려면 그 음식을 활용한 요리를 보여드리면서 우리가 또 맛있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맛있고 알차게 먹을 수 있는지 정보를 또 드려야지. 아, 이거를 딱 찢어가지고 육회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거든, 솔직히. 근데 육회감이 지금 없어. 아, 갈비찜 어때?
냉장고 좀 찾아봐요.
갈비찜 어때? 갈비찜 괜찮아요? 갈비찜 괜찮아?
좋죠, 좋죠.
우리 집에 밥이랑 고기밖에 없어.
가능해요, 근데?
갈비찜 할 수 있죠, 왜? 야, 갈비찜 금방이야. 오, 어떻게. 큰일 났어, 지금. 어떡하지? 뭔가 지금 넘쳤어. 갈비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우! 핏물이 싹 빠진 데다가 지금 있는 거 없는 거 다 꺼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뭐 각종 과일.
언니, 언니, 갈비찜에 레몬 넣으세요?
와, 핏물 쏙 빠졌어. 어? 어.
<laughs> 뭐야, 저게 뭐야.
아, 그거는 <laughs> 아, 이거는 딴 거야.
오렌지도?
여기 갈비찜에는 뭐를 넣을 거냐면 여러분, 아니 갈비찜은 그냥 갈비 양념이 최고예요. <laughs> 갈비찜에 다른 거를 하려고 다 살 수가 없어. 내가 이렇게 갑자기 손님들이 왔을 때를 위해서 항상 쟁여놓는 백설, <laughs> 소갈기, 소갈비, 양념, 고기 맛의 황금 비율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걸로만 했어요. 지금까지 7년 동안 시어머니 죄송해요. 처음 공개합니다만 그렇게 제 요리 실력을 칭찬하셨는데 비법은 이거에다가 혹시 너무 산 양념 익숙한 맛 나실까 봐 배즙을 항상 제가 좀 추가를 하고 그다음에 좀 각종 화려한 재료들로 데코를 그동안 해왔어요. 너무 맛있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싸달라고 하시고 이러시면 제가 너무 항상 죄송했었고 자꾸 분리수거를 도와준다고 했던 우리 시동생분한테 항상 제가 하겠습니다, 분리수거는. 그래서 명절 때마다 자꾸 아우 형수님 너무 쓰레기가 많이 나는데 제가 분리수거를 할게요 자꾸 그러시는데 제가 이 병을 들킬 수가 없었거든요. 항상 저의 갈비 맛의 균일한 그 감칠맛의 비법, 좋은 고기, 소갈비 양념, 그리고 오늘은 도라지 정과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거를 물을 안 넣었던가? 많이 불안하지? <laughs> 이거를 자, 그래.
오케이. <laughs> 물 들어가네. 잠깐만 기다려봐. 물 1리터에 양념을 이제 갈비 양념에다가 이거 넣으면 됩니다. 아, 이거 정말 한 뿌리만 넣고 싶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의 마음을 담아서 많이 넣어줄게요. 도라지. 오, 장난 아니다, 사이즈. 얘는 뭐 잘라서 뭐 이렇게 저기 해서 넣을 게 없는데, 다져서 넣을 것도 없는데. 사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고기가 가지고 있는 뭐 잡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도라지 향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도라지 정과를 만들 때 안에 침향 성분이 또 들어간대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음식의 풍미를 풍부하게 아마 바꿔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을 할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이렇게 막 엄청나게 도라지 정과를 넣어서 해본 적은 없어서 굉장히 맛이 궁금합니다. 맛있겠죠? 이렇게 좋은 게 왕창 들어갔는데. 우리가 갈비찜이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갈비찜이랑 좀 뭔가 곁들여 먹을 음료를 지금부터 좀 제가 만들어 볼까 해요. 우리가 또 이렇게 일하는 와중에 술을 먹을 수는 없지만 고기에는 항상 뭔가 와인 한 잔이라도 이렇게 딱 곁들이면 너무 좋을 때 저는 뱅쇼를 늘 즐겨서 먹습니다. 그래서 뭐 서양에서는 감기약 쌍화탕처럼 이렇게 먹는 음료잖아요. 이제 바야흐로 감기의 시즌이 우리한테 다가오기 때문에 뱅쇼 노하우는 같이 또 공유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항상 목을 보호하는 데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과일뿐만 아니라 생강, 그다음에 배, 뭐 이런 것들을 항상 그 뱅쇼에 같이 넣어서 저는 먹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처럼 도라지가 준비가 돼 있을 땐 도라지 넣어주면 당연히 훨씬 더 좋죠. 보통 이제 생도라지를 넣으면 좀 맛이 많이 쓰거든요. 근데 도라지 먹었을 때 그 약간 쌉싸름한 그 맛이 인삼이랑 비슷하게 사포닌 성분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거든요. 근데 사포닌 성분은 잘 아시겠지만 면역력 증강에도 굉장히 좋고 또 우리 기관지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목이 원래 좀 약하고 잘 쉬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항상 감기가 오면 나는 목부터 온다, 이제 이런 분들은 도라지 활용한 음식들 노하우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깝다. 여기다 넣기. 오, 여러분, 두 뿌리 들어가겠습니다. 어때? 오늘 이 집 손님 접대 융숭하지? 응? 누가 이렇게 엄청나게 넣어가지고 뱅쇼를 끓여줘, 어느 집에서. 이렇게. 자꾸 빨아먹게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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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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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넘쳤어, 넘쳤어, 넘쳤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큰일 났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지? 뭔가 지금 <laughs> 넘쳤어. 지금 이거 왜 찍는 거야?
너무 많이 했나 보다.
너무 많았나 봐. 큰일 났네. <laughs> 여러분, 이런 거 찍는 거 아니에요. 이거 찍으세요, 이거. 충격과 공포. 자, 1차 제가 압력솥에 한번 고기를 익혔습니다. 오, 오, 엄청난데? 위에 나의 도라지 정과 좀 봐. 엄청나. 사이즈가 더 커졌어. 물 먹어가지고. 맛있을 거야. 지금 나에게는 아직 두 통의 도라지 정과와 <laughs> 냉동실에 고기가 남아있어. 오, 여기 도라지 정과는 한번 압력솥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렇게 한번 눌러주니까 다 짓이겨진다. 양념이랑 바로 섞이네. 그다음에 대추. 뭔가 뭐 나쁜 성분을 다 해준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 제가 많은 우려를 딛고 드디어 갈비찜을 완성했습니다. 이거 내가 먹고 내가 막 맛있다고 그래도 아무도 안 믿어줄 거지.
그래도 맛평가 한번.
오, 빠진다.
와.
오, 이게 달달하고 짭조름한데 거기에 이렇게 고기를 씹을 때 도라지 정과의 그 쫀득쫀득한 그게 같이 씹혀요. 밥 데워야 되겠다. 응? 밥 데워야 될 것 같아. 여기다가 파김치 하나 탁 한 뿌리 얹어가지고 장난 아닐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감기 기운 있을 때 먹으면은 가벼운 감기는 그냥 난 이거 정도로 그냥 타파가 돼요. 진짜로.
오, 누가 그렸을까? 완벽한데? 나 이 정도면 도라지 정과 활용법 되게 잘한 것 같지?
와, 완전.
장난 아니지?
네.
근데 요즘에 이 도라지 정과가 레트로 열풍 때문에 그런지 젊은 층에서도 되게 핫한 그 간식이라고 저도 들었거든요. 뭐 몸에도 좋고 이왕이면 또 우리 거 먹어주는 것도 좋고 또 뭐 거기에 플러스 하자면은 뭐 저희 유튜브 채널에 큰 응원이 된다는 의미에서 한번 드셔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와 함께 목 관리, 올 겨울에 기관지 다치지 않게, 그다음에 성대 다치지 않게 잘 관리해서 항상 뭐 제가 방송으로든 또 이렇게 쇼쇼TV로든 언제나 건강한 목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지 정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촬영 끝났죠, 우리?
네.
좋아, 좋아, 좋아. 먹어, 먹어, 먹어. 이거 같이 먹는 거 완전 추천이야.
맛있네.
맛있죠? 같이 먹어봐. 도라지 정과를 더 넣어도 됐겠어. 나는 좀 많이 넣나 그랬거든?
맛있어요.
그죠? <laughs>